초등학교 6학년 때 돌아가셔갖고 지금까지 얼굴 한 번도 못 뵀는데 이제 내가 이제 아빠가 돼보니까 이제 자식 생각이 그래 나더라고. 어머님이랑 가족 사진도 많이 찍고 추억 여행도 사진도 찍고 가족 사진도 하나 찍은 거 없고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엄마랑 둘이 사진도 찍고 하려고. 추억 많이 만들어요, 오빠. 어떻게 추억을 많이 만드노? 그렇게 하기에는 엄마가 나이도 많이 들어갖고 어디 거동도 힘들어갖고 어디 다니기도 힘들어. 어디 같이 가려면 힘들다 하고 좀만 걸으면 다리 아프다 하고. 엄마도 많이 늙었죠? 그죠? 예? 예전에 방송에 나왔을 때는 막 기력이 넘쳐 흘려갖고 막 번기단 바로바로 때리고 막 기대기 바로바로 때리고 그랬는데 엄마도 이제 많이 늙었고 할머니 다 됐다. 머리도 거의 끼시고. 지금이라도 많이 다니세요. 근데 니는 왜 안 걸어 댕길라 하노? 누구 저요? 저는 왜 안 걸어 댕기냐? 저 많이 걷습니다, 형님. 야방하고 가면서 밖에 나가면서 어마어마하게 걷습니다, 형님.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오늘 저 막창에다 소주 한잔 합니다. 막창에. 제가 의자가 주문해놨는데 요즘 저 코로나 때문에 의자가 배달이 안 돼가지고 지금 의자도 안 오고 지금 상도 이거 맞춰야 되는데 조금 불편하네요, 지금. 형님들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세요? 빨리 준비해가지고 좀 올바른 세팅해서 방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막창이고, 요거는 양념 막창. 양념 막창인데 저번에 한 번 먹었는데 졸라 맛있어. 막창을 뭐 집에서 시켜 먹는 사람이 어디 있겠노? 맛대가 존나 없잖아. 근데 이 집은 틀리더라고. 그 사람들이 맛있어갖고 찜을 1600 몇 개 눌러놨더라고. 근데 저는 이 양념보다는 소금이 낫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강원도 이야기 하다가 이제 끝났는데, 저희 어머니 모시고 이제 한번 강원도 가려고 하는데, 저희는 어릴 때 어떻게 살았냐면, 저희는 산에서 물이 내려옵니다. 산에서. 어? 산에서 물이 내려오는데 수도꼭지를 항상 365일 항상 틀어놔야 돼. 그래야지 물이 안 얼어, 한겨울에. 어? 산에서 물이 내려오는데 실수로 잠갔어. 잠그면 이제 그 물이 싹 다 호수가 다 전체로 오는 거야. 그럼 한밤중에 엄마가 가스레인지에다가 물을 끓여가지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저 한참 아래죠. 어릴 때 엄마도 들고 나도 들고 제 여동생도 들고 해갖고 막 산에 올라가요. 올라가 저 한 30분, 한 30 몇 분 거리 되는 저 산을 올라가. 눈밭을, 눈 엄청 쌓인 밭을. 그거 갖고 이제 호수 물 그 이제 내려오는 거기에 이제 호수에다가 물을 갖다 때려 부어갖고 뜨거운 물 때려 부어갖고 이제 녹아갖고 쭉 다 녹아갖고 그래갖고 물 받아 먹고 이랬었어. 완전 개 산골에 살았지. 그래 살았다니까. 그런 촌에 살았다니까. 완전 개촌이지 진짜로.
응? 슈퍼가 어디 있노? 동네 옆집 아저씨 집이 슈퍼다. 동네 옆집 아저씨. 아저씨 집에 가면 약국, 가스알명수, 개보린 다 있다. 어? 라면, 뭐 아이스크림, 음료수 다 있다. <laughs> 담배하고. 슈퍼가 없어요, 슈퍼가. 제가 어릴 때 친구들하고 놀다가, 어? 놀다가 저 뭐야, 각구멍에 모티 나온 걸 밟았어. 어? 병원을 가야 된다, 이가. 어? 병원을 나가려면은 한백이란 동네에서 영월까지 나가야 되는데, 거기를 또 걸어서 우리 집에서 그 버스 타는 데까지 걸어가야 돼. 걸어가고 거기서 1시간을 넘게 버스를 타고 가야 돼. 너무 아프니까 병원도 없고, 뭐 앰뷸런스 119가 어디 있노? 어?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내보고 눈 감으라대. 어? 동네 할아버지가. 그러더만은 아줌마들이 싹 다 모였어. 내가 막 피가 철철철 나고 막 울고 하니까는 막 일로 와 하더만은 그 못을 밟아갖고 빵꾸가 뻥 났는데 거다가 침을 요래갖고 딱 발라. 어? 피 나는 데다가 휴지로 한번 딱 두만은 딱 발라. 침을 딱 바르더라고. 그러더만은 성냥 있죠. 성냥 대가리. 성냥 대가리를 딱 붙이더만은 그 빵꾸 난 데다 딱 붙여. 붙이더만은 자, 여포야, 여포야, 눈 감아라 이러대. 성냥불 빡 땡기더만은 그 못 밟아갖고 빵꾸 난 데다가 하나 둘 셋 막 팍 갖다 대니까는 그 항이 붙어있다가 갑자기 그 불 붙이니까 확 탈 거 아니야. 그래갖고 내가 아 뜨거워 하면서 막 또 온 동네방네를 뛰어다녔지. 얼마나 놀랬겠어. 그래갖고 이 발에 막 물집이 엄청나게 크게 잡히고 막 난리가 났지. 아파서 잠도 못 자고. 그래가지고 한 달을 고생했죠. 한 달 고생하니까 깨끗하게 다 낫더라고. 요즘 사람들은, 요즘 젊은 애들은 그런 걸 모르지. 형은 저 뭐야, 햄버거를 중학교 2학년 때 처음 먹어봤거든. 햄버거를. 그 강원도에는 햄버거도 없었어, 우리 동네는. 자, 한잔 하겠습니다, 형님들. 그런데 살았다 이 말이다. 그러니까 이래 지금 이래 먹는 것도 참 감사한 거지, 제법. 멍텅구리는 어떻게 아세요? 예, 멍텅구리 맞아요. 지금 시켜 먹을게요. 예, 멍텅구리. 뭐 강원도 썰이 없다. 너희는 어릴 때 그 뭐 서울랜드 이런 데 가서 놀았지? 어? 서울랜드 그지? 우리는 산에 가서 놀았어, 산에. 집 앞에 또랑에서 가재 잡고 개구리 잡고 개구리 알 같은 거 잡고 산에 가고 올가미 치고, 어? 올가미 치고 멧돼지하고 토끼 잡을 거라고 그 올가미 쳐놓고 그러고 놀았어. 대나무 굽어가지고 휘어가지고 활 만들어갖고 활 쏘고 다니고 산에서. 곤드레 많이 먹었나요? 예, 저희는 곤드레보다 두릅 아세요? 두릅? 예? 두릅?
두릅 많이 따먹지 산에 가가. 전신에 산밖에 없잖아. 두릅 따갖고 데쳐갖고 초장에 찍어 먹잖아. 토란국도 많이 먹어봤지. 토란국도 많이 먹어봤지. 강원도 있으면 그런 거 많이 먹지. 산딸기도 다 따갖고 먹죠. 뭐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는 마을에 촌에 그냥 촌아들 사는 그런 옛날 옛적에 나오는 그런 마을에 살았지. 그래서 강원도가 그리워서 간다. 어릴 때 그 좋은 그 향수병을 또 무시를 못 하더라고. 그 어릴 때 그 마을에서 맡던 냄새들을 한 번씩 길을 가다가 어디를 갔는데 갑자기 그 냄새가 딱 나. 그러면은 머리가 기억해. 이거 어릴 때 내가 맡던 냄새인데 하면서 가만 서게 되더라. 경직되더라 몸이. 어? 언제까지 살았냐고? 중학교 1학년 때까지. 아버지가 계속 살아계셨으면 강원도 계속 살았을 게야. 아버지 돌아가시고 급하게 짐을 싸고 내려왔거든. 서울 여자들 과자 먹을 때 시골 애들 산딸기 따고 그랬죠. 맞지? 답이야. 어릴 때 그 뭐 햄버거라는 거를 구경을 못 해봤어요. 빵집에 파는 그 햄버거 있죠. 호일랩에 싸갖고 있는 그 햄버거. 그거 처음 먹어봤지. 그 다음에 개구리 잡아갖고 개구리 이제 튀가 먹고, 어? 개구리 잡아갖고 개구리 잡아서 개구리 튀가 먹고 그런 거. 학교 몇 킬로 걸어 다녔냐고? 학교 1시간 넘게 걷지. 1시간. 그래 난 공부를 못해갖고 나는 항상 또 나머지 공부를 했거든. 다른 애들 5시 되고 마치면 난 6시까지 공부를 해. 6시. 항상 나머지 공부를 했어. 그래서 집에 갈 땐 존나 무서웠지. 졸업식 날 두드려 맞은 난 놈은 내밖에 없을 거야. 나는 어릴 때부터 꼴통이었거든. 한 6개월치를 학교 저거를 띵갔어. 급식비를. 초등학교 졸업식 날 엄마가 왔더라고. 그 급식비를 안 내더만은 졸업이 안 된대. 애들 다 축하받을 텐데. <laughs> 저 구석에서 우리 엄마한테 촛대 빠이고 엄마한테 개그치 두드려 맞고 그랬지. 자전거 타고 다녔냐고? 아니, 걸어 다녔지. 급식이 있었어요 그때. 아니 초반에는 없었는데 뒤에 있었죠. 급식이 있었는데 어릴 때 그 지금 우리 막걸리 집에 가면은 옛날 추억의 도시락 있죠. 찬밥 도시락. 거기에다가 이제 엄마가 김치를 볶습니다. 예? 참치 넣고 볶아요. 볶아가지고 <clears throat> 그 찬밥 밑에다가 김치를 넣어요. 넣고 그 참치 넣고 볶은 김치를 거기다 넣고 <clears throat> 멸치 볶은 거 넣고 그 다음에 밥 깔고 위에다가 저 계란 후라이 2장 올려갖고 그거 이제 들고 이제 학교 간다. 책가방에 넣어갖고. 그러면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학교 딱 도착하잖아. 도착하면은 제일 일찍 온 놈이 제일 1순위로 그 난로 위에다 올릴 수가 있어.
어? 그 제일 1순위로 올려야지 그게 밥이 눌거든. 찬밥에 붙어가지고. 그 학교 존나 빨리 가는 거지. 먼저 저거 하려고. 어? 도시락 저 먼저 밥이 눌잖아. 어? 찬밥에 막 달라붙으면 막 숟가락 긁으면 존나 맛있잖아. 그 정도 세대는 아닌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다녔어요, 학교. 그래 다니다가 이제 뒤에 이제 5학년 때인가 그때부터 이제 급식을 했는 것 같은데. 거짓말 하지 말라고. 내가 이런 걸 거짓말을 왜 해? 잘하면 탈 수도 있고, 탈 수도 있죠. 봐라, 저 홀딩이 저 강원도 내 친구잖아. 홀딩이 강원도 내 친구란 말이야. 학교 같이 다녔어. 진짜 그래 다녔다니까. 진짜 그래 다녔어. 그러고 우리 초등학교 때는 선생님이 심부름도 시켰다. 그럼 내가 갔다 오랬지. 어? 선생님이 담배도 사오라 했다니까. 강원도 출신들은 타 지역 세대보다 10년 정도 차이 납니다. 맞습니다, 선생님. 오마 샤리프 맞지? <laughs> 선생님이 담배도 사오라 했다니까. 그 담배도 사다 드리고 오래 했었어. 엄마가 고생 많이 하셨겠네, 도시락 싸느라고. 초반에는 이제 엄마가 도시락 많이 사주고 있는데 다음부터는 그 뒤로부터는 이제 그 내가 강원도 방송하러 갈 때 가서 먹는 봉분식 있잖아. 그 이제 달걀제 있지, 달걀제. 선생님 교실에서 담배 피던 시절이 와 진짜네. 어? 마치 선생님이 교실에서 담배도 피고 그랬었지. 저 홀딩이 저 친구한테 물어봐라. 내가 진짜 진짜 동네 북이었다 진짜. 선생님한테 진짜 많이 맞았다.